이것도 지금 심리전일 수 있어요.
냥개 선수 바로 거부하죠.
근데 이래놓고 또 냥개 선수 그랑 꺼낼 수도 있어요.
아, 자, 자존심 싸움.
네, 뭐 모르, 몰라요. 왜냐면 자, 과연 아, 벨리알 꺼냈고요.
과연? 아, 어림도 없다.
자, 길리안 선수 그랑이겠죠.
뭔 근랑이요. 바로 그냥 벨리아를 꺼내줍니다, 냥개 선수.
자, 자 원래라면 그랑 벨리알 나오면 그냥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면서 숙여야 되는데 이젠 다르다. 모른다 이제는.
그쵸.
자, 너 특수기 맞으면 너 죽어. 그냥 바로 그냥 꽝 벽광이 되기 때문에.
자, 지금 선글라스를 멋지게 끼고 온 냥개 선수. 자, 승룡으로 맞습니다.
자, 승룡으로 대공 잘 커트해줬고요.
잡기 잘 풀어줬습니다.
잡기.
이득에서. 아, 잠깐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선생님 저 너무 무서워요.
그쵸. 저거 카운터 맞는다 이제 죽거든요.
좋습니다. 그래도 냥개 선수가 잘 점프해줘서 나왔어요. 오, 밑쪽에서.
자, 이러고 와, 비특 너무 잘했어요.
와, 또 밑쪽에서. 아, 벽강되지 않았어요. 아, 잠깐만요.
와!
콤보.
자, 이게 또 변경점인 게 이제 강장풍을 서, 상대한테 서서 히트한 다음에 원중이 들어가거든요.
네. 아, 근데 그래도 지금 콤보 미스가 있었고 박사고가 들어가고.
아, 근데 근데 몰라요. 길리안 선수. 어, 나는 언제든 찔 수 있다.
와, 또 승룡을 지르고.
그렇지. 자, 몰라요 이러고
자, 이거 지금 특수기 무적이 발려있거든요, 지금.
또 이러고 그라킥이 갑자기 나올 수도 있다니까요.
어, 강파동에서.
모릅니다. 자, 길리안 선수 압박하죠.
자, 여기서 와, 가드 게이지.
계속 협박하죠. 그리고 심지어 승룡풀도 들어왔어요. 언제 질지 몰라요.
저 지금 뭔가 다 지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방그랑킥으로 딱 터친 거 착지하고 확인하자마자 게틀링으로 마무리.
자, 지금 이제 오, 이거 지금 이 상황은 시즌 원 때부터 나왔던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러면 무조건 그랑의 이득이에요.
와, 와! 자, 길리안 선수도 오늘 폼이 너무 좋은데요?
맞습니다.
어, 이거 잘하면은 결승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자,
너무 침착하고 또 지를 때 또 질러요. 그게 굉장히 무서워요.
그쵸.
자, 일단 구석 상황. 아, 바싸고.
자, 바싸고는 이거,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자, 이념민양에서 가, 괴로운 거는 길리안 선수거든요. 와, 앞대시는데 잘 끊어줬습니다, 냥개 선수.
아, 저 느낌? 대시가드가 없어가지고 순간적으로 맞아버렸네요.
자, 밑중으로 계속 개겨보고 있는데, 어?
오? 이걸 이렇게 나가나요?
역전세계?
어?
어? 잠깐만요.
이거를 이렇게 먼저, 어?
어, 드라이브 켜주고.
어?
자, 레깅 레이브 여기서 갑자기 그런 게 나올 수도.
자, 조심해야 되는 거? 해방호에 쓸 수 있어요.
자, 앞구르기, 앞구르기하고 갑자기 일식 나올 수 있는데, 근데 그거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설마, 설마 맞으면 진짜 제가 지금, 제가 옵니다.
일식이 나올 수 있어요. 그죠? 아, 근데 이거 너무 깊게 들어가서.
아, 이거는 맞습니다. 여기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일식 나오면 저 오늘 진짜 공중예배 한번 돌게요, 제가.
아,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왜냐면 다 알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은, 네, 일식.
이제 모든 한국의 그랑블 유저들은 다 일식의 존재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일식 나오면 이따가 중계석을 한번 돌려서 <laughs> 공중제비 하시는 걸로.
아, 알겠습니다. 자, 지금 먼저.
오! 와! 너무 세게!
와, 이거 벽감 되고.
너무 세게 맞아요. 너무 아파요, 이거.
자, 자 여기서 와, 또 와, 이건 들게 질겨.
자, 협박. 아, 그죠. 이건 지켜야 되죠. 안 그래도 벨리알이라.
와, 승용.
승룡까지. 어, 근데 상황이 너무 그랑한테 좋은데요 지금.
맞습니다. 체력적으로 지금 우위를 가져가고 있고 게이지도 많아요 지금.
자, 옵드 쓰고 그냥 가덴플 해버려도 돼요 여기서.
맞습니다. 자, 여기서 옵트 킬 수 있고요.
아마 지금 냥개 선수도 옵드를 살짝 경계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하지만
자, 바싹으로 꺾고요.
맞습니다. 지금 바싹으로 옵트.
자, 오히려 내가 켜버린다.
어, 지금 중발이 좀 약간 빨랐어요.
네, 이러고 승룡 나올 수가 있다는 게 또 너무 무서운 점입니다.
잠깐만요.
아!
와, 이거 잘 찔렀어요.
그냥 질러버렸어요.
이거는 와, 너무 좋았어요.
야수의 심장인가요 이 선수. 막히면 확실하게 죽는 상황인데.
Guylian 선수 너무 잘 질렀어요.
와, 오늘 진짜 Guylian 선수 뭐 있나요? 너무 잘하는데요?
여러분, 이거 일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쵸. 일식은 아닌데 이제 일식일 거라는 모두 예상을 뒤엎은 리버스 일식이죠 그냥.
맞습니다. 자, 여기서 그 이득 상황 가져가고요. 와, 이건 딜캐 계속 잘 챙기고 있죠. 아까 그전에는 딜캐 안 해주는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그전 선수는.
근데 제가 이제 또 두려운 건 뭐냐, 저러고 저 상황에서 특수기 안 쓰고 이제 캔슬을 한 다음에 잡기를 하는 건 아닐까.
네. <laughs> 오!
<laughs> Guylian 선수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어, 아, 이건 죽었죠.
아, 이러면 마무리되죠. 네. 자, 이제 지금 냥개 선수가 이제 지르는 거에 안 말리게 됐어요.
그쵸. 하지만 심적으로 좀 급해요.
와우, 이거 딜캐가 안 되나요, 이게?
어! 와, 이게, 이게 안 되네요. 심지어 완전 발끝에 깔려서 이득으로 깔린 것 같은데 신기한 광경이네요.
맞습니다. 자,
아, 원강 세 개 맞았죠.
아스모데우스까지 들어가면서 와, 이거 콤보 좀 아프게 들어가요.
자, 역콤보기 때문에.
지금 승기가 냥개 선수 좀 이번, 이번 세트 좀 냥개 쪽으로 기울은 것 같거든요? 어어?
오!
어, 자, 이거, 이거 뒤에 피 좀 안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 이득에서 아, 러시로 지금.
오! 모릅니다. 오! 아!
어, 근데 바사고가 나와버렸네요. 잠깐만요. 이거 지금 서로 한방 싸움이에요. 자, 자, 여기서 일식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자, 우리 모두가 기대하고 있는 그 이름 일식.
잠깐만요. 지금 그 압박을 하고 있어요. 일식 나오게 하지 말라고. 지금 밑줄을 깔아주고 있거든요. 지금 앞구르기 하지 말라고. 자, 여기서 뭔가
Guylian 선수 침착하게 갉아먹고 있죠. 자, 냥개 선수, Guylian 선수 둘 다 침착하게 지금 서로 보면서 갉아먹고 있어요.
지금 서로 맞습니다. 지금 서로 오버드라이브 견제하지. 아, 이거 밑줄 카운터는 어, 잠깐만요. 그냥 질렀죠 이거는.
아,
아, 앞에 피하면서 마무리가 되겠죠 이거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일 대 일을 가고 있습니다.
아마 Guylian 선수도 의식을 하고 있을 거예요. 상대도 일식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사실을 Guylian 선수 역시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걸 역이용하려고 그냥 깡으로 질러본 건 아닌가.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대 일 상황인데, 오, 이거 승용?
어? 저 뭐, 뭘, 뭘 보고 눌러진 승룡인 거죠? 아, 아마 그랑킥인 줄 알고 승룡 썼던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이거 뭐가 잘못 나갔죠.
어, 지금 콤보 미스.
아니면 일부러 리셋한 걸 수도 있고요.
오!
어, 이거 좀 약간 벽이, 잠깐만, 이거 차지 다 하나요? 차지 다 했어요.
차이 다 했죠? 차이 다 했죠? 몰라요. 이거 갑자기 달려오다가 이거 나이스, 그쵸?
어, 그쵸.
이렇게.
딜캐가 없, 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쵸? 이것도 거리 잘 맞춰서 하면 결국에 특수기도 늦게 먹거든요.
아, 그쵸.
자, 길리안 선수 지금 특수기에 그냥 와!
이런, 이런 거리죠. 아, 질렀어요, 이 선수. 이거 마무리 되지 않을 것 같, 아, 마무리 됐어요.
아, 마무리 됩니다. 이거 마무리 될 것 같아요, 확실하게.
오, 남았네요!
오! 이게 일 도트가 남아요.
하지만 가뎀나가 좀 있기 때문에 오버드라이브 켜도 맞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장풍에 어, 안 맞았어요.
잠깐만요. 이러면 오히려 상황이 좀 약간 올라올 것 같은데?
어?
어?
어어어, 딜캐를 딜캐를
잠깐만요. 왜 대결을 왜 안 하죠? 잠깐만, 이 선수 왜 가만히 있는 거죠?
아, 아, 아마 그 가드 버튼을 꾹 누르고 있어가지고 순간적으로 금강을 못 쓴 게 아닌가.
잠깐만요. 지금 이러면 너무 너무 길리안 선수 너무 아깝죠. 이러면 지금 매치 포인트 가져온 냥개 선수입니다.
그쵸? 자, 과연, 과연 일식의 별은 여기서 지는가?
자, 여기서 어, 대, 안 됐네요.
어, 아! 약 버전이 안 나갔어요. 중 버전으로 바로 나가버렸죠.
자, 바사고를 스경을 잘 대처해주고 있습니다. 길리안. 잡기.
자, 잡기.
잡기? 와, 그런 킥을 잡긴 했지만 그래도
와, 자, 아까부터 금강으로 역으로 점프하는 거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있거든요. 자, 이거 그냥 모으겠다는 의지죠?
그렇습니다. 니가와를 해주고 있다가 원선으로 돌아가서 뛰고.
자, 난 모았다. 난 모았다.
자, 조심해야 돼요 지금.
아, 아, 괜찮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버드라이브 켜줘도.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잠깐만요. 자, 이제 이건 빠졌고요. 이번엔 특수기가 지금 여기서 이제 지금 들어갈만 해요. 지금 냥개 선수가. 자, 원강에서 아스모데우스. 아, 이거 마무리 되지 않나요?
아, 이거 근데, 어, 근데 강장풍이 없었어가지고 데미지가 좀 낮지 않을까요?
그래도 여기서 또 바싸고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걸 또 이용해가지고 길리안 선수가 이번에도 질릴 수가 있어요.
강장풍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해방오의 그 할 수 있는 오버드라이브 그 게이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걸 알고 있게.
아, 나, 냥개 선수 원강을, 원강을 누른 것 같은데, 방금?
잠깐만, 잠깐만, 뭘 누른 거죠 이 선수?
원강을, 그니까 미리 원강을 눌러뒀는데, 그때 이제 딱 길리안 선수가 해방오의를 사용한 것 같거든요?
잠깐만, 와, 잠깐만요.
저, 이게, 저, 저는 막힐 줄 알았는데, 저도.
저도 저도 그냥 아무렇게 누를 줄 알았는데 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니까, 그, 냥개 선수가 원강을 눌러놨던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저 길리안 선수 기적적으로 부활하나요?
지금 너무 기적적으로 지금 부활할 것 같아요.
저 냥개 선수 멘탈 흔들면 안 돼요, 지금.
눈을 다 잡아야 돼요. 지금 승기형 들어가고.
어, 아, 이거.
잠깐만요. 이거 특수기 잘 피해주셨죠?
그죠. 근데 조금만 더 내려왔으면 특수기 맞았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카운터로 맞을 수도 있었어요. 자, 그런 킥 피했고, 아, 좋았죠?
어, 아, 그랑킥. 아, 잘했죠.
아, 이러면 좀 데미지 세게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게이지까지 써주고,
바로 그냥 오 위까지.
이제 여기서 다음 심리가 중요하죠. 여기서 또 지를 수가 있어요. 갑자기 길리안 선수.
자, 혹시 몰라요. 역전할 수도. 아, 어!
아, 어, 이거 지금 여기서 못 끝낸 거지. 클 수도 있습니다. 자, 갑자기 그렇게 하고 아, 이에이를 써주면서 냥개 선수가 top 사로 올라가게 됩니다.
아, 그쵸. 그랑킥 이득거리 나오기에도 좀 애매했어요. 벨리알이라 특히.
야, 이거 진짜.